유령 사냥단의 단장이야. 실력도 뛰어나고 아주 냉정한 사람이지. 신연방에서 사냥할 때 잠깐 협력한 적 있어. 일이 끝나고 나서 날 사냥단에 가입시키고 싶어 했는데 난 혼자 다니는 게 익숙해서 거절했어. 사냥단은 수단도 방법도 아주 다양해. 전에 내가 쓰던 등불 단말기도 사냥단을 통해 얻은 거야.
보통 사람은 아닌 것 같긴 하지만 뭔가.
신연방에 가면 그 사람에 대해 더 많이 알 수 있을 거야.
방랑자, 리나시타 일은 잘 해결된 것 같네. 다른 흑화 집사들은 먼저 쉬러 갔어. 다들 최선을 다해 싸웠거든. 명식의 보석을 테티스한테 보내고 나면 나도 푹 자야지.
검은 해안의 도움이 없었다면 레비아탄의 계략 앞에서 속수무책으로 당했을 거예요. 리나시타를 대표해서 감사 인사를 전할게요.
<laughs> 이게 바로 검은 해안의 책임이자 사명인걸. 다행히 순조롭게 완수했고.
일이 다 끝나고 나서야 정식으로 인사드리네요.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갈브레나 씨.
지금 제 상태로는 아직 그 명식의 보석을 흡수할 방법이 없어요.
보석은 네 몸속에 있는 힘의 균형을 깨뜨릴 수 있으니까 나한테 맡겨줘. 게다가 나 혼자였다면 그렇게 많은 일을 해낼 수 없었을 거야. 모두 함께한 덕분에 가능했던 거지.
네. 당신이 저를 죽이러 오지 않았다면 우리의 목표도 달성할 수 없었을 거예요.
두 명의 강력한 공명자 앞에서 상대를 죽인 다음 가능한 한 틈을 보이지 않고 떠난다. 확실히 쉬운 임무는 아니었어. 그래도 표적만 정확하면 총알을 명중시킬 방법이야 얼마든지 있지. 다행히 두 사람과 맞서 싸울 필요 없이 최대한 성녀는 죽었다고 인식시키기만 하면 되는 문제였으니까.
<laughs> 진짜처럼 보이기 위해서였잖아요. 제 연기가 그렇게 어색하진 않았던 모양이네요. 다음 카니발 연극 소재로 해도 나쁘지 않겠죠? 갈브레나 씨는 카니발에 관심이 있나요? 수호신께서는 무거운 애도로 배웅받길 바라지 않는다고 하셨어요. 여러분의 즐거운 노래와 웃음이야말로 그분께서 가장 듣고 싶어 하시던 목소리라고요. 일곱 언덕의 친구들도 초대할 거예요. 그땐 모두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의인. <laughs> 그럼 약속한 거예요? 안 오시면 납치해서라도 데려올 거예요. 지금은 잠시 헤어질 때가 온 것 같지만요.
수도회는 새로운 지도자를 다시 선출할 거야. 앞으로 라군나의 일은 더 이상 수도회가 독단적으로 판단하지 않고 몬텔리와 피살리아 가문이 여론을 모아 함께 논의할 거고.
저희는 수도회가 저지른 잘못들을 수습해 나갈 거예요. 라군나의 미래는 라군나 사람들 모두의 의지에 따라 결정될 거고 모두의 손에 달려 있어요.
가문은 앞으로도 리나시타의 대외 항로를 계속 개척해 나갈 거야. 어쩌면 다른 곳에서 다시 만날 날이 올지도 모르겠네.
하지만 네가 리나시타를 다시 방문한다면 넌 언제나 우리의 가장 귀한 손님이자 친구일 거야.
이 작은 에코들과 함께 이 우정을 언제나 깊이 새길 거예요.
재미있는 곳에 다녀온 다음엔 꼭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해줘야 돼. 네 이야기를 모두 시로 만든 다음 리나시타에서 노래로 전할 거야.
너무 무리하지 말고 식사는 꼭 챙기세요. 언제나 삶이 제일 중요하니까요.
모든 일에는 때가 있어. 내 이름으로 전하는 이 축복을 꼭 받아줘. 네 눈동자가 항상 맑고 밝기를. 그리고 여행 중에 항상 사랑과 빛이 반짝이기를 바랄게.
이 자유롭고 넓은 세상은 언제나 네 무대였어. 넌 언제 어디서든 그 무대 위에 가장 눈부신 주인공이 될 거야.
아우구스타, 봐봐. 내가 제 시간에 도착할 수 있다고 했잖아. 일곱 언덕 일은 거의 다 처리됐고 이제 원로원 뒤치다꺼리만 남았어. <laughs> 어설픈 작별은 일곱 언덕에 어울리지 않아. 아무리 멀리 있어도 우린 배웅하러 온다고.
파트너는 늘 뒤쫓아가고 싶은 사람이었어. 우린 항상 승리를 갈망하고 쫓았지만 넌 달라. 항상 승리가 네 발자취를 따라가고 있으니까. 다음에 만나면 넌 더 강해져 있겠지만 나도 반드시 너랑 맞서 싸울 만큼 더 강한 검투사가 될 거야.
네 확고하고 강한 힘은 망설임 없이 남을 위해 헌신하는 마음에서 비롯됐지. 그 힘은 이미 일곱 언덕 높은 곳에서 영웅이라는 두 글자의 진정한 의미를 사람들에게 항상 되새겨주고 있어.
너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것은 우리의 영광이야. 영원히 빛나는 태양에 맹세할게. 일곱 언덕은 영원히 네 영광과 명예를 마음속 깊이 새길 거야. 방랑자, 네가 한 모든 일은 결코 이 세상에서 잊혀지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어딜 가든 우릴 잊어버리면 안 돼. 그리고 일곱 언덕도 이번 승리를 축하하는 축제를 열 거야. 라곤나 사람들도 오니까 안 오기만 해봐.
회유의 고래, 너도 방랑자를 배웅하러 온 거야? <laughs> 방랑자랑 처음 만났을 때가 기억나네.
단순한 배웅 정도가 아니에요. 회유의 고래는 여러분이 돌아가는 길을 호위하고 싶다는 것 같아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나중에 또 만나요.
상황은 어때요?
좋은 소식도 있고 나쁜 소식도 있어. 좋은 소식은 명식의 보석이 아주 성공적으로 추출됐고 테티스 시스템이 이미 최선을 다해 운영과 분석을 시작했다는 거야. 나쁜 소식은 우리가 복원한 명식의 보석이 완전하지 않다는 거고. 원인은 계속 분석해 보겠지만 그래도 명식의 힘을 담고 있는 보석을 성공적으로 추출해낸 것 자체가 이미 인간이 명식과 비명에 맞서는 길에 큰 발걸음을 내디딘 셈이야. 명식과 문명이 함께 공존할 운명이라면 아마 리나시타의 명식은 또 다른 형태로 강림하게 되겠지.
하지만 명식이 다시 소생하더라도 우리가 추출한 힘을 되찾을 수는 없을 거야. 우리한테는 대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 리나시타, 에코의 나라. 오히려 아이디어가 팍 샘솟는데? 만약 잔상이 인간에 의해 에코로 변할 수 있다면 우리가 비명에 맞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야. 어쩌면 명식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전환시켜서 사용할 수도 있을 거고. 뭐 아직 이런 말을 할 단계는 아니지. 구체적인 가능성은 테티스의 공식 분석 보고서가 나온 후에야 확인할 수 있으니까.
일이 잘 해결돼서 다행이네. 그럼 나도 출발해야겠어.
저기, 방랑자. 저 사람 내가 보기엔 솜씨도 괜찮고 우리랑 같은 부류 사람 같은데. 아, 이런 기회는 잘 없거든. 혹시...
검은 해안의 멤버들은 모두 비명에 맞서는 것을 자신의 사명으로 삼아왔어요. 저희는 서로 같은 이념과 목표를 가지고 항상 같은 길을 걸어왔다고 생각해요. 저도 당신이 이런 이름에 얽매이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라는 걸 알아요. 다만 이 길에서 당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걸 기억해 주길 바랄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 검은 꽃을 단 사람은 모두 검은 해안의 멤버예요. 저희 제안을 받아들이든 그렇지 않든 당신한테 문제가 생기면 모두 최대한 당신에게 도움을 주려고 할 거예요.
그래. 좋아. 그럼 받아둘게. 그러고 보니 전에 내가 쓰던 단말기 말인데 사용하다가 고장이 났거든. 검은 해안에서 하나만 빌릴 수 있을까?
그럼 빨리 플라워룸에 가서 우리 신지를 위해 흙을 좀 남겨놔야겠네.
고마워. 그럼 인연이 있으면 또 보자.
엔젤. 내 이름은 엔젤이야.
엔젤이라. 정말 아름답고 고결한 이름인걸? 어? 잠깐! 검은 해안 주변은 전부 바다라고! 배라면 금방 준비해줄게!
안심하세요. 폭풍이든 바다든 그 사람을 막진 못하니까요.
<sighs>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하는 거 아니야? 그 방법은 어떻게 생각해냈지?
음, 마.
내 몸속에 미리 흑조의 낙인을 심어놓고 침식이 퍼지면 나는 흑조의 세계 깊은 곳으로 빠져든다. 그렇게 주파수도 흑조에 녹아들면
그 다음 제가 레비아탄의 힘을 빌려 그 안에서 레비아탄의 융합의 힘을 장악하기만 하면, 하지만 전제 조건은 존재했죠. 계획이 완성되기 위해선 레비아탄이.
<laughs> 생각보다 많이 늦어졌지만
이것은 시련입니다. 문명의 유년기는 언젠가 종말을 고하기 마련입니다. 수호신의 포대기 속에서 계속 웅크리고만 있으면 인간은 진정한 성장과 변화를 이룰 수 없죠. 그래서 이 피날레를 준비한 겁니다. 자신을 뛰어넘지 못하고 비열한 인간성을 이기지 못하며 자신의 감옥을 깨뜨리지 못하는 인간들은 우리가 구원할 필요도 없죠.
인간은 구원받을 필요도 없고 스스로를 구해서도 안 돼. 혼란과 남을 구하려는 행동은 반드시 혼란을 야기하기 마련이지.
이 이야기가 꽤 실망스러워.
난 그렇게 말한 적 없어. 나는 항상 네가 지어낸 이야기들을 좋아하거든. 사람들이 그 고난을 이겨내지 못한다면 내가 기대했던 그 결말.
사람의 마음을 우롱한
제 피날레는 이미. 하지만 그 전에 제 숨이 붙어있는 한 전 계속 무대 위에서 유령처럼 끊임없이 누비며 사람들에게
<laughs> 방랑자 말이 맞았어.
정신이 나갔거나 지극히 제정신. 우리 모두 이런 상황을 바꾸고 싶어하죠.
크리스토포로, 명식의 보석을 너한테 넘겨줬는데 넌 그걸 잃어버렸네.
하지만 저희가 정말 얻고, 게다가 이미 보셨겠지만 레비아탄의 힘으로 구축된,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시도하고 싶으시다면 제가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네 몸속에 그의 힘은 얼마나 남아있지?
많지는 않지만.
난 이미 약속대로 널 도와 피날레를 완성했어. 우리의 합주는 여기서 마무리하자.
바라시는 대로 하죠. 그간 열정적으로 참여해주셔서.
만약 세상이 정말로 변하지 않는다면 나는 새로운 길을 찾을지도 몰라.
<laughs> 저 고집불통 아가씨한테 융통성이 생겼다니. 그런데 회장, 이렇게 마음대로 행동하도록 내버려둬도 괜찮아?
자유로운 방종을 놓고 말하자면
내가 왜 할 말이 없지? 순수.
너희에게는 더 중요한 일이 남아있다. 우리의 가는 길은 모든 것은 인류가 금주와 리나시타에서 우리의 자 이제 라하이로이에서의 또 다른 성.
오늘도 분명 잘 될.
저는 여러분.